천십팔 년 고려를 향해 또다시 몰려온 거란 사십만 대군. 나라의 운명이 흔들리고 있었다. 이 위기를 막을 사람, 고려의 문관이자 명장 강감찬. 그는 결코 물러서지 않았다. 강감찬의 첫 전략. 안휘진에서의 매복. 고려군은 선제공격으로 대승을 거둔다. 하지만 거란군은 계속 전진했고 고려 깊숙이 침입해왔다. 수도 개경이 눈앞. 고려는 마지막 희망으로 강감찬을 믿었다. 강감찬은 적을 더 깊이 끌어들여 결정적 전투를 준비했다. 귀주, 운명의 땅. 강감찬은 이곳에서 최후의 결전을 선언했다. 천둥처럼 울리는 함성과 함께 수천의 화살이 하늘을 덮었다. 이제다. 강감찬은 결단의 돌격을 명령했다. 거란군은 무너졌고 고려는 마침내 승리를 거머쥔다. 귀주대첩. 고려 역사상 가장 위대한 승리 중 하나였다. 문관에서 장군으로 고려를 지킨 이름. 우리는 그를 강감찬이라 부른다.